안녕하세요. 볶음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치즈 새우 볶음밥이요.
네, 오일 한 두 스푼 되겠습니다. 두 스푼 되고, 그다음에 계란 2알, 오일을 너무 <laughs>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계란을 볶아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야채는 양파, 파, 당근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밥은 현미밥.
쌀밥이 아닌 현미밥입니다.
네, 현미밥.
건강을 위해서.
현미밥. 들기름을 한 숟갈 정도 넣어야 될 것 같네요. 들기름 한 스푼. 마무리는 이게 보클라이스, 새우 보클라이스를 네, 이걸로 간을 맞추겠습니다.
새우. 볶아놨어.
간이 충분히 돼 있을 것 같네. 마무리.
마지막
마지막으로
치즈 2장.
치즈 2장을 올려줍니다. 자, 만고땡.